에베소에서의 사역은 바울에게 있어서 전도 여행 가운데 가장 많이 찾았던 장소였고, 또 에베소는 바울이 오랜 기간 머물면서 복음을 매일 시간을 정해서 가르치고 많은 기적이 일어났던 현장이었습니다. 더구나 에베소에 있는 두란노 서원에서의 복음의 가르침은 소아시아 지역에 교회를 세워가며 확장해 가는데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바울은 에베소가 어느 지역보다 더 애틋했고 에베소 교회 교인들과도 교제가 많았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 교인들은 바울이 에베소에 오래 머물러 있기를 원했고, 바울 역시 매번 전도 여행 때마다 에베소를 방문하여 성도의 교제와 더불어 복음을 전했던 곳입니다. 어쩌면 이방 종교인 아데미 여신을 숭배하는 그 우상이 만연하고 온갖 마술로 사람을 유혹하는 도시에서 복음의 가르침이 풍성했다라고 하는 것은 바울에게는 놓칠 수 없는 복음 전파의 중요한 장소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에베소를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확장하는 복음의 전초기지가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할 때 말씀의 가르침뿐만 아니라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타나는 그 능력이 바울의 손을 통하여 행하여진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런 놀라운 능력이 바울의 몸에 있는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갖다 대기만 하면 그 병이 낫고 악귀도 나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희한한 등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낫고 악귀도 나가더라. 바울이 손을 얹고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 병고침도 받고 귀신도 떠나가는 것은 이미 이전에도 사도들을 통하여서 나타난 일이긴 하지만 단지 바울이 가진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통해서 귀신이 나거나 병고침을 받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은 실로 대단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현상이 무슨 물건에 신비한 능력이 있어서 그런 놀라운 능력이 나타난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단지 바울이 가진 물건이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의 권위를 높이고자 사람들 앞에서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 보이신 것입니다.
예수님 공생애 사역 당시에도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서 나은 그 기적을 경험한 것은 예수님의 옷 자체가 그 능력을 나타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을 통한 하나님의 능력이 옷자락을 만지면 낫겠다라는 여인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그 복음사역에 이런 방식까지라도 신비한 능력을 나타내게 하신 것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바울을 크게 사용하시는 목적이 있다 할 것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신비한 능력을 너도 나도 해보고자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에베소라는 지역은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우상의 본거지로 각종 미신과 주술이 성행한 곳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바울을 통하여 나타난 신비한 능력을 그들은 그냥 보고 넘어갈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흉내내고자 하는 사람이 바로 마술을 하는 어떤 유대인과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었습니다. 13절과 14절 말씀이죠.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적으로 악귀 들린 자들에게 대하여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의 전파하는 예수를 빙자하여 너희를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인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했어요. 말하자면 그들은 사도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한 것에 따라 바울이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 행한 것과 똑같이 한 것입니다. 왜 마술사와 일곱 아들은 바울의 기적을 흉내냈을까요? 마술사는 마술 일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즉, 남의 눈을 속이는 일을 통해서 돈을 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 아들은 범사에 종교성이 많은 유대인으로서 그 자신의 종교적인 입지를 든든하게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으로 그 신비한 능력을 나타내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버는 일이나 종교적인 실력을 갖추는 일에 그 일을 사용코자 했던 것이지요. 여기에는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은혜, 영혼 구원에 관련되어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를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그 마술적인 목표와 종교적인 목적을 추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빙자하고 복음을 빙자해서 능력을 나타내고자 한 것은 자신을 위한 것이었지 하나님을 위한 일은 분명 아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8장에 보면 마술사 시몬이란 사람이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 고치는 역사가 나타날 때 자신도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원하여 성령을 받고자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몬이 안수하여 성령을 받을 때 그 권능을 받는 일에 돈을 주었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종교적인 행위를 통하여 돈을 버는 수단으로 삼아 버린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는 돈을 준 시몬에게 큰 책망을 하게 되지요. 사도행전 8장 20절부터 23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자신의 돈벌이와 종교적 권위를 갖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이름을 악용하고 복음을 악용하는 것은 인간의 부패한 성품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고질적이고 타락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5절을 보면 이런 사람에 대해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는 사람입니다. 겉으로는 종교적인 모습을 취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교회에 다니는 연수를 자랑하지만 속으로는 물질 만능주의에 사로잡혀 있고 명예나 권세를 쫓아다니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종교적으로는 성공한 사람이 될는지는 몰라도 제대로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기가 어려운 사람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이고 두 주인을 동시에 섬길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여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clears throat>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세상과 신앙을 줄다리기 하면서 반거충이 신자로 있는 것이 아니라 매우 실제적인 구원의 기쁨과 천국의 소망을 맛보고 살아가는 삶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신앙은 흉내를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신앙을 흉내내는 것은 내 것이 아니기에 그것이 거짓된 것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내 것이 됩니다. 나의 기쁨과 소망이 주 예수 그리스도로 나와야만 합니다. 구원의 생명이 주께 있음을 고백하며 진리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삶에 대한 감격과 즐거움이 있어야 합니다. 물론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하여 인간의 허물과 죄로 인하여 대신 죽으시고 죽을 인생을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철저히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의 종교적 행위로 만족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진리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이루어 가시고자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세요. 겉모양으로 종교적인 흉내를 내는 일곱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15절과 16절 말씀입니다. 악귀가 대답하여 가로되 예수도 내가 알고 바울도 내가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 두 사람에게 뛰어올라 억제하여 이기니 저희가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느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것이라고 하면서 용감하게 나섰다가 꼴이 우스울 정도로 창피하게 도망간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흉내를 내는 것으로 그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기 악한 귀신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흉내내는 사람은 누구냐 했단 말이죠. 이 말은 자신들의 악한 정체성이 예수의 이름과 사도의 권위로서 제어가 되지만 흉내를 내는 너희로서는 아무런 능력을 나타낼 만한 권세가 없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귀신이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이미 예수님의 공세계 사역을 통해서 밝히 드러난 바 있습니다. 누가복음 4장 33절과 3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가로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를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했는데, 여기 귀신들이 예수를 알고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로서 귀신을 충분히 제어할 능력 있는 분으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9절에 보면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인 줄을 아느냐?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귀신을 능히 멸하시는 능력 있는 분으로 알고 믿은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을 행할 수 있었던 것은 귀신이 이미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을 당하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거짓으로 흉내를 내는 문제에서는 이야기가 달랐던 것이지요. 왜냐하면 바울의 능력 행함은 진리신 복음이 드러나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며 어두운 권세가 물러나는 일에 쓰인 것이었지만 제사장의 아들이 행한 것은 순전히 개인적이고 종교적인 욕심에 따른 경건치 못한 일을 악용하면서 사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악한 귀신 들린 사람이 두 사람에게 뛰어올라 억제하였다고 했는데 얼마나 귀신에게 눌림을 당했느냐 하면 입은 옷이 찢기고 몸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도망할 정도였다라는 것이죠. 귀신에게 있어서 예수 이름이 분명 두렵고 떨만한 이름이었지만 그 이름을 옳지 못한 목적으로 악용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거짓되고 악한 일에 귀신이 제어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악이 악함으로 더욱 드러나게 되는 것이지요. 자, 제사장 아들에게 일어난 이 귀신의 공격은 에베소에 있는 유대인과 헬라인 이방인들에게 하나님께 향한 두려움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더욱 높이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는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그 이름을 힘입어 놀라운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에는 단순히 거짓으로 흉내를 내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선한 결과에 있는 것임을 확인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많은 사람이 흔히 부르는 이름이고 사용되는 이름이긴 하지만 그 이름의 신비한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통하여 얻는 구원이요 생명이 될 때 비로소 우리에게 능력의 주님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망이요 천국의 기쁨이 되는 예수의 이름은 세상 것과 바꿀 수 없기에 믿는 우리에게는 값싸게 넘겨지거나 혹은 값싸게 부를 만한 이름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존귀하신 분이십니다. 무엇이 귀한 것인 줄 알고 무엇이 진실한 것인 줄 알게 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은 귀한 것을 쫓아가며 진리를 찾기 마련인 것입니다.
여기 에베소에 있는 믿는 많은 사람들이 취한 행동이 바로 그런 행동이었지요. 18절과 19절 말씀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고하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귀신 들린 사람이 제사장의 아들을 억제한 사건으로 에베소의 분위기는 확 달라졌습니다. 그렇게 주술로 귀신을 쫓아내던 에베소에서의 미신적인 내용이 참 복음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게 된 것이지요. 오히려 예수 이름을 주술용으로 사용하려 했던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에 의하여 망신을 당하는 꼴이 되고 만 것입니다. 일어난 일들에 대한 자기 고백과 더불어 주술용으로 사용했던 마술과 관련된 책들도 다 불사를 정도로 예수 앞에서 아무 소용이 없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전 세계 어느 곳에서나 전파되어야 하고 사람들 앞에서 고백되어야 하며 믿음의 내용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무에게 향한 값싼 동정이나 아무렇게나 사용되는 것이 분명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리가 진리된다는 것에는 언제나 변하지 않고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진리로서 존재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언제나 우리에게 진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된 생명을 소유하며 진리를 갈망하며 복음의 바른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에게 향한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복음은 들을 귀가 있는 사람에게는 복된 소식이요, 복음 안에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위로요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전하는 복음도 절대 값싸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나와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기도도 드리고 찬송을 부르고 헌금을 하고 말씀을 듣는 종교적 행위를 하게 됩니다. 물론 교회 다니는 것이 단순히 예배만 있는 것은 분명 아닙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 생활에는 말씀을 공부하며 친교를 통하여 신앙을 나누며 서로가 교회 안에서 믿음의 식구요 신앙의 공동체로서의 교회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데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 나오면서 예배하는 그 행위와 성도의 교제가 단지 종교적인 행위로 만족하는 것이 된다면, 그래서 그것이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내야 될 그 복음의 진수와 그 진리를 경험하지 못하게 된다면, 우리는 세상 앞에서 참으로 믿음에 굳건하게 서야 할 신앙의 능력을 갖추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신앙에는 분명 종교 행위가 있지만 종교 행위 자체가 신앙은 아닙니다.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압니까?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녔습니까? 서양에는 3번 출석 교인이 있다고 합니다. 태어날 때 한 번, 결혼식 때 한 번, 그리고 죽었을 때 한 번입니다. 미국에서는 그런 교인을 향해서 뿌려지는 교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태어날 때 유아 세례에 물이 뿌려지고, 결혼식 때 꽃잎이 뿌려지고, 죽을 때 흙이 뿌려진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 그러나 그들이 교회에 나와서 그런 신앙을 했다고, 그리고 말씀을 듣고 다 안다고 해서 구원을 얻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지요. 교회 다니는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사업이나 직장, 심지어 이름을 지을 때도 성경에 나오는 것으로 압니다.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많은 일을 한다고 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근거가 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 22절과 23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주신 교훈의 말씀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안다고 할 수 있는 기준이 무엇이었습니까? 선지자 노릇입니까? 귀신을 쫓아낸 것입니까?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한 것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아니라고 하셨어요. 주님이 우리를 알고 보는 기준은 불법을 행하지 말라는 것에 있고 마지막 때에 있어야 할 우리의 믿음에 있는 것입니다. 물론 불법을 행하지 말라는 것은 문자적으로 율법을 지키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율법의 정신을 지키는 일이죠. 더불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들에게 새로운 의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의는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인하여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의로움입니다. 율법으로 죽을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살리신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의로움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 이상 율법으로 정죄함을 받지 않습니다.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을 쫓지 않는 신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율법의 요구를 이루게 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가장 소중한 구원과 또 영원한 생명을 복음을 통하여 나타내 보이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따라 구원의 선물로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살리신 그 은혜는 무슨 종교적 행위나 어떤 능력을 나타내는 일로 인정을 받아 된 것이 아니오라 오직 하나님께서 저희를 복음의 증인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고자 하신 그 부르심을 받은 결과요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인 것을 저희가 믿사옵나이다. 하오니 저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흉내를 내는 신앙이 아니라 은혜를 경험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의 삶을 인도하고 책임지는 그 실질적인 경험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저희를 구원하심을 믿는 그 귀한 은혜가 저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교회가 말씀 안에서 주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 말씀의 힘을 얻어 복음의 부흥이 일어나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